리타 계란 먹어. 응. 오늘은 또 떨어뜨려서 먹네. 우와, 카펫 빨아야겠군요. 아니, 계란은 저기 있는데. 너 거기, 설마 거기서 족발 먹은 거야, 아까? 음. 어떡해. 오늘 황사 심해서 세탁도 못하는데. 리타, 계란 안 먹어? 응? 리타야. 공주. Oh my God. 잠시 스톱. 거기서 그냥 먹어. 요즘 리타가 바닥에 쳐서 깨는 게 아니고 그냥 자기 이빨로 깍 깨물어가지고 터트려요, 계란을. 다 컸나봐. 이제 애기 아닌가 봐. <laughs> 맛있지? 유기농 계란이야. 아이고, 잘 먹네. 껍질까지 클리어. 참 맛있게 먹는단 말이야. 우리 리타는 뭘 줘도 정말 맛있게 먹어요.
깨끗하게 먹었어요. 자, 다 먹었으면 엄마한테 서비스 하나는 해주고 가야지.
엄마 사랑해.
고마워, 리타.
엄마 사랑해.
나도 리타 사랑해.
엄마 사랑해.
고마워, 리타. Thank you.